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성문 아시아프입니다. 자, 브이알엑스 엔진 투어링인데요. 야, 샤시가 메탈이죠. 자, 중요 부위인데 이렇게 파란 색깔, 빨간 색깔인데요. 두 가지 색깔 중에 파란 색깔 선택했습니다. 자, 조종기는 지티투 보시면 여기 스폰지랑 고무 이쪽에 많이 카브레터 움직이지 않게끔 세팅했어요. 너무 많이 하면 엔진이 어떻게 되냐면 엔진이 카브레터가 찢어지죠. 입이 찢어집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세팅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디를 벗기고요. 바디 벗기는 건 삼 초 걸리네요. 네, 기다렸죠? 감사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시동연비, 예, 부스터 꽂고, 자, 전원 같은 건 여기 전원 넣고, 전원 여기 있습니다. 전원 넣고, 자, 키는 거 확인했으면요, 땡깁니다. 자, 땡긴데 한 손 할 수 있을까요? 잠깐만요. 무릎을 살짝 여기 대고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. 자, 깔끔하게 시동 잘 걸리는데요. 자, 우리 회원님께서 시동이 안 걸린다 하면은 엔진을 따뜻하게 해주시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니들이 개만선 할 때 니들, 니들, 그 다음에 옆에 아이들 있거든요. 아이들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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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를 살짝 잠그시면 되겠습니다. 살짝 잠그시고 이게 돌리잖아요. 이게 살짝 돌리시면은 아 하고 벌립니다. 어디가 벌려지느냐? 카브레터 이쪽이 벌어져요. 이쪽 보시면 아 벌립니다. 만약에 너무 높다 그러면 엔진 오히려 잠그지 말고 풀어야 돼요. 너무 시동이 너무 잘 걸려서 엔진이 너무 알피엠 높으면 풀어줘야 됩니다. 이걸 조절하실 줄 아셔야 돼요. 그 니들과 아이들. 그 다음에 믹스처 조절인데, 자, 이거를 중속 조절이라도 하지만 요거는 웬만하면 세팅을 크게 안 건들고 기본적인 조절, 자, 니들과 아이들만 하시고, 그 다음에 세팅 된 다음에는 그 다음부터는 어, 어, 출력, 출력이 초반전에 빠르냐, 뒤쪽에 느리냐, 뭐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초쪽이 빠르고 느리게 할 수 있는 조절이 요 바로 믹스처 조절입니다. 자, 조정 다 돼 있고요. 아, 그리고 회원님 꺼보니까, 야, 펠테프 띠용 브레이크. 오, 그러니까 브레이크. 야, 우리 알씨라이프. 자, 이거는 제가 브이알엑스 세팅, 제가 알씨라이프가 안 돼 있으면 제가, 아, 브이알엑스에서 안 돼 있으면 제가 해드리는데, 자, 오케이. 그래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종기 지티투, 차량은 브이알엑스 엔진 투어링, 브이알엑스 엔진 투어링입니다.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시동까지. 그 다음에 연료는 라피콘. 자, 재밌게 주행하시고요. 또 모르면 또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이거 껴야 되겠죠? 낄게요. 자, 오케이. 그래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종기 지티투, 차량은 브이알엑스 엔진 투어링, 브이알엑스 엔진 투어링입니다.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시동까지. 그 다음에 연료는 라피콘. 자, 재밌게 주행하시고요. 또 모르면 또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이거 껴야 되겠죠? 낄게요.